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예, 설교를 여러 번 했는데 아직도 긴장감이 저의 대뇌 전두엽을 후려치는 것 같습니다. 목사님께서, 목사님도 십 년간 이 긴장감이 없어지셨다, 없어지지 않으셨다고 하시는데 그 말씀이 참 위로가 됐던 것 같습니다. 네, 그동안 많이 참아주시길 바랍니다. 네, 아, 설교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교회력으로 부활절 다섯째 주일입니다. 교회력 달력 보시면 이번 주부터 삼 년, 삼 주간 특별한 본문을 다룹니다. 바로 성령 강림, 어, 주일 전까지 이어지는 내용인데요. 주님께서 잡히시기 전 다락방에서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하신 대화이자 설교입니다. 교회력을 보면 계속 기다림과 기대의 연속인 것 같아요. 대림절은 주님의 탄생을, 사순절은 주님의 부활을, 부활절은 오순절 성령 강림을 기다립니다. 이러한 교회력의 기다림은 결국 신자의 삶이 다시 오실 주님을 향한 기다림의 여정이라는 걸 생각하게 합니다. 오늘 살펴본 요한복음 십육 장은 요한복음 십삼 장과 십칠 장까지 이어지는 주님의 다락방 설교의 일부입니다. 이 설교에서 주님은 자신의 죽음과 부활 이후에 성령을 오실 것을 약속하시면서 기다리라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주님의 말씀을 도통 이해를 하지 못합니다. 오늘 우리는 슬픔과 기쁨 그리고 성령이라는 제목으로 주님의 다락방 설교를 묵상하려고 합니다. 주님의 부활과 죽음의 죽음과 부활이 어떤 의미인지, 성령께서 우리 삶에 어떤 변화를 가져다 주실지, 그리고 우리는 어떤 자세로 부활의 삶을 살아야 할지 살펴보겠습니다. 다락방의 제자를 모으신 주님은 곧 떠나신다는 말씀을 비장하게 하십니다. 제자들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삼 년 동안 동고동락하며 모든 걸 걸고 따랐던 스승, 메시아라 믿었던 주님이 떠나신다니 제자들의 마음은 깊은 슬픔과 혼란 그리고 두려움으로 가득 찼을 겁니다. 주님은 제자들의 마음을 아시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 절입니다. 다 함께 찾으셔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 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하리라.
기쁨이 되리라. 제자들의 슬픔은 단지 정든 사람을 떠나보내는 아쉬움 이상이었을 겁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통해 새로운 시대를 꿈꿨지요. 그런데 예수님이 떠난다는 예고는 이제껏 모든 것을 걸었던 제자들의 미래를 완전히 뭉개버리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제 어디로 가야 하나, 우리는 어떻게 되는가 하는 막막함이 제자들을 짓눌렀을 겁니다. 주님께서는 자신이 떠나면 남겨진 제자들을 세상이 미워한다고 그리고 핍박할 거라고 예고하십니다. 스승을 잃고 세상의 적대감에 홀로 맞서야 한다는 생각은 제자들을 깊은 불안과 두려움에 빠뜨렸습니다. 이제껏 제자들은 주님께서 로마의 압제로부터 이스라엘을 해방하고 다윗의 왕국을 재건할 왕 같은 메시아로 기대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그들의 기대와는 달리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게 된다고 예고하십니다. 이 말씀 때문에 제자들은 오랜 기대가 산산조각나는 슬픔을 겪게 됩니다. 오늘 우리도 살다 보면 이와 비슷한 슬픔을 경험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상실한, 아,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상실감, 미래에 대한 불안과 두려움, 오랜 꿈과 기대가 좌절될 때의 낙심, 이런 슬픔은 우리를 무기력하게 만들고 하나님이 멀리 계신 것처럼 느끼게 합니다. 이처럼 우리가 우주같이 크게 뚫린 가슴의 구멍을 인식하며 마음 아파할 때 하나님께서 조용히 말씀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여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결코 죽지 않는다고 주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죽지 않는다라는 말씀은 육체의 죽음이 없다는 그런 뜻이 아닙니다. 만약 그렇다면 역사 이래로 모든 그리스도인이 겪은 육체의 죽음은 모순입니다. 이 구절에서의 죽음은 영혼의 죽음, 즉 하나님과의 완전한 단절을 의미합니다. 주님을 믿는 순간 우리의 영혼은 새로운 생명, 거듭남을 얻게 됩니다. 믿는 자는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며 이 관계는 영원히 계속됩니다. 우리가 죽어도 이 관계는 끊어지지 않습니다.
결코 영원히 죽지 않는다는 의미는 영혼의 죽음, 즉 하나님으로부터 영원히 분리되지 않는다는 확고한 주님의 약속입니다. 육체의 죽음은 신자에게 있어 더 이상 형벌이나 절망이 아니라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히 거하기 위한 관문입니다. 죽음의 슬픔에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부활과 그분이 주시는 생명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죽음 그리고 부활은 우리가 반드시 거쳐가야 할 관문이자 희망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부활이 참으로 믿어지시나요? 과연 부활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바울이 선교했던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부활을 의심하고 무슨 소용이 있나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 십오 장을 부활절이라고 하는데요. 이 부활, 어, 이, 여기서 부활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이렇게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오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을 현대어 성경으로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잘 들으십시오. 우리는 분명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고 전하였습니다. 그런데 왜 여러분 중에 죽은 사람은 결코 다시 살아서 돌아오지 못한다고 의심하는 사람이 있단 말입니까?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아직도 죽은 자 가운데 계시면 우리가 전한 것은 다 허상에 불과하며 여러 번의 믿음도 헛되고 아무 가치도 없는 것이 되어 버리게 아닙니까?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다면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무덤에서 다시 살리셨다고 전한 것이 모두 거짓말이 되며 결국 우리 사도들은 헛소리나 늘어놓은 셈이 됩니다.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그리스도께서는 아직도 죽은 상태로 계셔야 하고 하나님의 구원을 믿어온 여러분은 어리석기 짝이 없는 사람으로서 여전히 죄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이미 세상을 떠난 그리스도인들도 다 멸망해 버렸을 것입니다. 만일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이 지금 이 세상에서만 가치가 있는 것이라면 우리는 모든 피조물 중에서 가장 비참한 존재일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바울의 말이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우리는 바울과 동료 사역자들을 말합니다. 아시다시피 바울은 복음을 위해 세 차례나 멀고 긴 고난의 전도여행을 갔습니다. 몰매를 맞다가 죽을 뻔하기도 하고 늘 죽음의 위험이 도사리고 있었죠.
주, 주님의 부활이 사실이 아니라면 부활의 기쁜 소식인 복음을 전하던 바울과 함께 선교하다 고난을 받은 동료들은 세상에서 가장 비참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주님의 부활은 기독교 신앙의 핵심입니다. 성경에서는 부활이 중요하다고 우리에게 가르치는데, 그렇다면 죽은 자들이 어떻게 다시 살아나고 어떤 몸으로 올까요? 이런 고민은 우리뿐만 아니라 초기 기독교부터 시작해서 여러 신학자의 고민거리이기도 하고, 특히 고린도교회 신자들도 이것이 참 궁금했습니다. 우리가 죽을 때의 나이는 다 제각각이죠. 어려서 죽을 수도 있고 나이가 들어서 죽을 수도 있습니다. 아파서 죽을 수도 있고 건강한 몸으로 살다가 갑자기 사고를 당해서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죽음 바로 직전의 모습으로 우리가 부활한다면 참 그것만큼 어, 고통스러운 것도 없을 것 같아요. 부활한 몸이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한번 상상해 보시겠습니까? 참 이 질문은 선뜻 대답하기가 어렵습니다. 죽은 후 자기가 원하는 나이를 선택해서 부활할까요? 요즘 그런 드라마, 드라마가 있는 것 같아요. 그 어느 것도 답은 되지 않습니다. 몇몇의 중세 신학자는 부활한 육신의 나이를 명확하게 콕 짚습니다. 혹시 몇 세 같으신가요? 한번 생각해 보시겠어요? 딱 삼십 세라고 합니다. 네, 놀랍죠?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한 나이를 완전한 육신으로 보아 그 나이에 부활한다고 주장합니다. 어떻게 여러분 좀 수긍이 가시나요? 이런 고민에 빠지는 것을 비판적으로 보는 시각이 있어요. 우리가 알 수 없는 것에 초점을 맞추지 말고 알 수 있는 것에 초점을 맞추자고요. 요한복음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해 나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의 몸은 참 신비해요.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에서 보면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후에 제자들은 유대 사람들의 핍박이 두려워 문을 모두 걸어 닫고 방 안에 있습니다. 어떻게 방 안에 있다고 했죠? 문을 거, 모두 걸어 닫았습니다. 근데 방 안에 있는 제자들에게 오시는데 그냥 오시는 게 아니라 제자들 한가운데로 불쑥 오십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샬롬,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라고 인사를 하세요. 그 자리에는 도마는 없었습니다. 죽어버린 예수님께 실망하며 부활을 의심하던 도마는 제자의 말을 믿지 못하고 손에 못자국과 옆구리를 찔러본다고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해요. 그 자리에 예수님은 없었습니다. 이 장면을 그린 여러 그림이 있는데 사실 요한복음에는 도마가 직접 만졌다는 기록이 없어요. 저는 도마가 팔 일 전에 제자들에게 말한 것을 예수님께서 알고 계셨다는 사실이 더 놀랍습니다.
예수님은 도마가 한 말 그대로 만져보라고 하세요. 불신 속에 있던 도마와 함께하며 도마의 말을 듣고 계셨던 겁니다. 그래서 도마는 예수님 손에 있는 못자국과 옆구리 상처를 만져볼 필요도 없이 그 도마 입에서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이라는 고백이 즉시 터져 나온 것입니다. 이토록 성경 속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은 시간과 공간에 얽매이지 않으시는 임마누엘의 주님, 우리와 함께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슬픔이 기쁨으로 바뀔 거라는 희망의 말씀을 전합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인데요. 다 함께 찾으셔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기를 낳으면 세상에 사람 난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느니라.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이 기쁨은 어떤 기쁨일까요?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오신 주님을 만났을 때 제자들의 슬픔은 놀라움과 함께 주체할 수 없는 기쁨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이전에는 이해하지 못했던 주님의 말씀과 사역의 의미를 비로소 깨닫게 됩니다. 제자들은 왜 주님이 고난도 받으시고 죽으셔야 했는지, 주님의 죽음이 제자들에게 모든 인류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알게 되면서 뇌하수체에서 솟아난 엔돌핀이 대뇌 전두엽을 후려칩니다. 참 이거 웃긴 얘기인데 아무도 안 웃으시네요. 정말 기쁘다는 얘기예요. 예. 이 기쁨은 환경이나 상황에 따라 변하는 잠깐의 그런 감정이 아닙니다. 세상의 어떤 고난이나 핍박도 빼앗을 수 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연합에서 오는 깊고 영원한 평화의 기쁨입니다. 기독교의 부활은 현실 도피나 신학적 상상이 아니라 주님께서 죽음으로 성취하신 새로운 창조의 약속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죽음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소망을 가질 수 있습니다. 오늘 요한복음 말씀을 통해 우리가 부활에 대해 한 가지 확실히 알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부활은 기쁨이라는 것입니다. 태초의 기쁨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혹시 기쁨이란 단어의 히브리어를 알고 계시는 분이 계신가요?
예, 기쁨을 히브리어로 하면 바로 에덴입니다. 에덴이 죄를 지어 하나님으로부터 자신을 숨기면서 결국 쫓겨난 기쁨의 고향 에덴입니다. 이 에덴을 회복시키는 것이 바로 주님의 부활입니다. 하나님이 에덴에서 인간을 흙으로 만드실 때 아담에게 불어넣으신 것이 무엇이죠? 바로 하나님의 호흡, 하나님의 영, 성령입니다. 하나님과 분리돼 하나님의 호흡이 사라지는 그때 아담은, 그런 어, 사람은, 아담은 죽어갑니다. 아담과 다르게 예수님은 하나님과 하나가 되시어 죽음으로 들어가 죽음을 정복하시고 죽음이 만연한 세상을 이기셨다고 선포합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제자들에게 큰 슬픔과 고통, 번뇌와 끝없는 절망에 빠지게 합니다. 하지만 이 절망조차 정복하시고 부활하셔서 기쁨을 주십니다. 그리고 여러 번 약속한 하나님의 호흡, 하나님의 영, 성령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주님이 주신 성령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고 우리 삶에서 성령이 어떻게 드러날까요? 주님은 다락방 설교에서 반복해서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제자들을 떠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신 이후에 진리의 영, 성령께서 오실 것이라는 약속입니다. 이 약속은 하나님의 아들이자 하나님이신 주님의 약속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십육 장 칠 절인데요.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낸다. 성령의 다른 이름은 보혜사인데 보혜사는 우리 곁에서 우리를 돕기 위해 부름받은 분입니다. 제자들이 슬픔과 두려움에 휩싸여 있을 때 성령께서는 제자들 곁에 오셔서 하나님의 위로를 전하고 주님이 주신 평안을 마음속에 채워주십니다. 우리가 살면서 큰 슬픔을 마주할 때 성령께서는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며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셔서 절망을 이겨낼 힘을 주십니다. 예수님은 성령을 진리의 영이라고 부르십니다. 성령께서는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더 깊이 깨닫고 하나님의 구원을 이해할 수 있게 도우십니다. 이전에 제자들이 감당할 수 없었던 진리들을 성령 안에서 비로소 이해하게 되면서 제자들의 혼란은 확신으로, 의심은 믿음으로 변합니다.
오늘 우리도 성령을 통해 성경 말씀 속에서 살아계신 주님을 만나고 그분의 뜻을 분별하며 살아갈 때 참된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아, 어머니께서 울산에서 꽃집을 운영하시는데요. 꽃집 이름을 루아플라워라고 지었습니다. 임루아가 아닙니다. 루아플라워입니다. 제가 지었는데요. 예, 어린이부 임루아와 같은 이름이에요. 어, 성령을 루아라고, 루아흐라고 하는데 호흡, 숨, 바람이란 뜻입니다. 꽃가게 이름 때문일까요? 가게 꽃들이 시들지 않고 오랫동안 싱싱하게 유지되는 것 같아요. 예, 어머니께서 생화를 많이 파시는데 저는 근데 좀 개인적으로 꽃다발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왠지 꺾는 순간 죽어가는 것 같아서요. 아, 꽃은 땅에 붙어 있어야 하죠. 예. 주님께서는 다락방 설교 중에 포도나무 비유를 하십니다. 가지는 줄기에 붙어 있어야 열매를 맺으며 죽지 않고 영양분을 공급받는다고 이렇게 포도나무 비유해서 말씀하십니다. 주님의 자녀 또한 주님께 붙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흔들릴지라도 주님 안에 있다면 꽃이 피게 됩니다. 주님의 호흡, 성령이 없으면 우리는 살아있으나 죽은 겁니다. 지금도 우리는 주님의 호흡을 느낄 수 있습니다. 힘들 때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어 보세요. 지금 한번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한번 내쉬어 보시겠어요? 예. 하나님께서 태초에 하나님의 호흡, 하나님의 성령으로 만물을 창조하시고 이 호흡을 통해 우리는 숨을 쉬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호흡이 떠나는 순간 죽습니다. 그리고 이천 년 전 아기 예수께서 세상에 나올 때 내신 첫 호흡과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 마지막으로 내신 호흡, 그리고 부활하시며 제자들을 향해 숨을 불어넣으신 그 호흡, 그리고 또 승천하실 때 내신 호흡이 바람에 바람을 타고 전 지구를 돌고 돌아 공기의 대류작용으로 우리가 지금 예배드리는 이 순간에도 우리에게 숨을 주고 계십니다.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생각이 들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성령의 힘입니다. 죽음이라는 관문에서 슬픔에 잠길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도 우리가 위로받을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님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대신하여 기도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성령을 받은 제자들과 바울, 그리고 초대교회의 성도들을 비롯해 주님 오신 이후 이천 년 역사의 신자의 삶을 한번 쭉 살펴보세요. 성령을 받았다고 해서 삶의 고난과 슬픔, 가까운 사람의 죽음으로부터 받는 고통이 순식간에 완전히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자녀들은 성령 안에서 세상을 아름답게 하는 꽃을 피우는 존재입니다. 주님께서도 극심한 마음의 시련을 당하셨고, 그래서 이 잔이 거두어지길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셨습니다. 이 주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부활의 꽃을 피우십니다. 우리도 세상을 살아가면서 흔들리며 꽃을 피우는 주님의 제자들입니다. 어느 시인의 시인데요. 제가 참 좋아하는 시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 이 세상 그 어떤 아름다운 꽃들도 다 흔들리면서 피었나니, 흔들리면서 줄기를 곧게 세웠나니, 흔들리지 않고 가는 사랑이 어디 있으랴. 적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 이 세상 그 어떤 빛나는 꽃들도 다 젖으며 젖으며 피었나니, 바람과 비에 젖으며 꽃잎 따뜻하게 피웠나니, 젖지 않고 가는 삶이 어디 있으랴. 이 시인의 시처럼 우리는 때로 인생의 비바람에 흔들리고 젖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생명의 근원이신 주님께 단단히 뿌리 내리고 성령의 숨결을 따라 살아갈 때 우리는 흔들리면서도 줄기를 곧게 세우고 마침내 아름다운 꽃을 피워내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제자들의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었듯 우리의 삶의 슬픔과 절망도 부활하신 주님 안에서, 그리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 안에서 기쁨과 소망으로 변합니다. 성령께서 주시는 기쁨은 세상이 주는 일시적인 즐거움과는 다릅니다. 고난 속에서도 우리를 지탱하는 힘이시며 절망 속에서도 다시 일어서게 하는 능력입니다. 이제 성령께서 주시는 그 기쁨을 가지고 세상으로 나가십시오. 우리의 삶이 흔들릴 때마다 더욱 주님을 붙들고 성령으로 인도하심, 성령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가정, 직장, 사회, 우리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풍성한 생명의 꽃을 피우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고린도교회 성도들에게 당부하는 사도 바울의 말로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이여, 장래의 승리는 확실한 것입니다. 그러니 굳게 서서 흔들리지 말고 주님의 일을 항상 힘쓰십시오. 부활은 분명히 이루어지며 주님을 위해 일하는 것이 결코 헛되지 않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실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잠시 침묵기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